사실 한 내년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지금 분위기상 들어도 안 되죠. 꼭 붙어야 돼요, 올해. 그쵸? 그러니까 저에게, 저에게 보내주신 눈빛은 제가 뭐냐면 절박함, 이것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막 수업 준비하면서 긴장을 할 것 같아요. 저도 사람이잖아요. 한 주 한 주 하면서도 아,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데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하면서 한 문제라도 더 만들까? 요거라 좀 더 더 이렇게 다듬어 보려고 하는 사-, 인간이기 때문에 마음이 생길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연기를 좀 잘해 주셔야 돼요. 막 절박함 뭐 있죠? 긴장 풀자고 했는데 긴장 더 생기죠 지금. 자, 예습이 안 돼 있다 오늘은. 그래서 아마 첫날이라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볼 지문을 오늘 세 개를 준비했는데 과연 세 개까지 못 나가면요 이월 하겠습니다. 이월 할 테니까 오늘 부담 없이 한번 가보죠. 자, 나레이션 아까 기억하고 있죠? 어, 나레이션 이야기를 했습니다. 항상 우리가 공부할 때, 공부할 때 필요한 게 두 가지 능력이거든요. 기억력과 통합력이에요. 그 다음, 아, 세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추리력입니다. 기억력, 통합력, 추리력. 이 세 개가 공부하는 사람의 필수예요. 근데 대개 이 세 개를 동시에 갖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저는 통합과 추리력은 조금 가진 것 같아. 근데 난 기억력이 없어요. 진짜로 저는 양심적으로. 저는 번호 못 외우고요. 사람 이름 못 외워요. 정말로. 그리고 본 거를 몰라요. 제가 오늘 수업했잖아요. 다음 주 되면요. 저는 바로 까먹는 게 제 특성입니다. 되게 이기적인 기억력이에요. 그러니까 뭘 저장을 안 해요. 어, 순간에 보고. 그래서 수업 강의 준비도 뭐 미리 못 해놔요. 항상 전날 딱 하고 아니면 오기 전까지 이렇게 해야 기억이 나지. 한 이틀 전에 놓으면은 기억을 잘 못해요. 아마 사-, 여러분들도 그래요. 근데 기억력이 또 좋은 사람이 또 추리력이 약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이해되시죠? 어, 그러니까 공부할 때보다는 기억을 해야 돼요. 뭘 했는지, 내가 뭘 봤는지, 아, 이게 어디 있었는지 기억력도 중요하고 통합력. 결국 뭐냐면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 임용고시 지금 유형은 일반 영어, 영미문학, 영어교육론, 영어학 다 따로가 아니에요. 한 책을 원서를 보더라도 이게 교육론 원서 한 권을 보더라도 그것에 일반 영어도 들어가 있고 영어학도 들어가 있다라는 것. 이해되시죠? 어, 그러니까 통합력이 또 필요하다는 말이죠. 어, 그 다음에 추리력. 즉 그냥 주어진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왜 이런 말을 할까? 어, 왜? 왜? 항상 왜? 어, 왜 이걸 물어봤을까? 어, 여기 함정이 뭘까? 그래서 추리를 하는 이 세 가지의 그 힘이 필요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얘기를 왜 했죠, 제가 오늘? 헌트하고 무슨 상관일까요? 아무 상관없어요, 오늘. 자, 헌트 봅시다. 아, 헌트 보기 전에 문제 좀 드렸거든요. 요거는 제가 따끈따끈하게 방금 전 오기 전에 해가지고요. 오타는 없나? 거기 헌트라는 지문을 드렸고요. 문제가 The main idea of the paragraph is implied 됐다. 이 지문에 메인 아이디어, 요지에, 글의 요지, 작가가 얘기하고 싶은 핵심.
문 implied 돼 있다는 말은 분명하게 나타나 있지 않다. 함축되어 있다. 암시되어 있는데 다른 말로 하면 여자, 여자는 여기에서 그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하여간 제삼의 남자의 와이프다. 여자가 담배를 찾고 있다. 왜냐? 그녀가 흡연에 <laughs> 중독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담배를 찾고 있대요. 그러니까 써라 그랬어요. 뭘 써냐면 grounds라는 건 이유죠, 이유. 근거를 써라. 그녀가 중독되었다는 근거를 써라. 담배에 중독되었다는 근거를 써봐라 한번. 대신에 조건이 있다. Do not copy more than six consecutive words from the paragraph. 지문에서 몇 단어 이상 연속된 단어를 그대로 옮겨 쓰지 말아라. 여섯 개 이상은 되는 거는 옮겨 쓰지 말아라. 그러니까 다섯 개까지는 그대로 갖다 써도 된다. 이해되셨죠? 결국은 요거는 뭐예요? Paraphrase란 말이죠. Paraphrase 하는 말이에요. 아마 기출문제를 다 보신 분들은 이 차 문제, 그쵸? 어, 유형으로 한번 내봤어요. 완전히 그냥 일반 영어 문제입니다. 이거는 일반 영어. 자, 요 문제니까 왜 이게 필요하냐면 항상 문제부터 읽어야 됩니다. 공부할 때는. 문제를 읽고 나면은 아, 이 여자가 담배 중독되었구나. 그래서 뭔가를 찾고 있구나. 근데 담배를 찾고 있구나. 알고서 지문을 읽는데 문제를 안 읽고 지문을 읽다가 문제를 보면서 아, 그거였구나. 이상하잖아요. 아셨죠? 자, 봅시다. 일단 생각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증거를 찾아야 되겠죠. 중독되었다는 증거를 본문에서 찾는 겁니다. 자, the door edges open. 문, 우리는 가장자리라고 그러나요? 하여간 문 가장자리가 열리고요. In the crack light flickers. 빛이 flicker라는 말은 뭐죠? 깜빡거리더라. 어디에서요? In the crack, 그 틈에서 문이 열렸는데 빛이 깜빡거렸습니다. 왜 빛이 이렇게 비추다가 아니라 왜 flicker 했다고 그럴까요? 문을 한 번에 요만큼 연 거예요? 하면 아따따따 아따 해서 가요. 이해되셨죠? 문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안에 있는 사람은 빛이 깜빡깜빡 거리는 것처럼 보이겠죠? 이해되셨죠? 음. 생각하자는 거예요. 그냥, 그냥 제가 제일 싫어하는 그 독해는 빛이 깜빡거렸다. 뭐 중요한 것도 아니다. 빨리 넘어가자. 이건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십 년 동안 영어 단어 외우고 reading해도 안 늘어요. 어, 하나하나 단어가 작가는 글 쓴 사람은 다 이유가 있다는 말이지. 그래서 a figure moves into the room. 한 형체가 방 안에 들어오는데 그 형체는 바로 뭐냐? A dark silhouette이래요. 어두운 실루엣이야. The figure turns into the light. 근데 그 형체가 빛으로 바뀌네요. 그리고 그는 봅니다.
그가 보는 거는 the figure겠죠. 그 형체를 봅니다. 그것은 바로 즉 뭐냐? 그녀입니다. 그 형체는 그녀래요. 그녀. 동격의 코마가 나왔고요. A figure as familiar as own body. 그 자신의 몸만큼 몸, 어떻게 하다? 친숙한 형체인 그녀. 밑줄 그어놓으시고요. 그와 그녀와의 관계가 뭘까 생각해 보세요. 어느 정도 돼야 자신의 몸만큼 친숙한 사람이 될까요? 부부겠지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까 문제에서도 와이프라고 해줬어요. 지문에서 여기서 와이프라는 말이 없거든요. 요게 근거예요. 와이프로 추론할 수 있는 게요. 그 다음, the tension begins to dissipate. Dissipate. 사라지다죠. 사라지다. 긴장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긴장이 사라졌어요? 왜? 도둑인 줄 알았는데 와이프거든. 그러니까 긴장이 사라지겠죠. 하지만 사라지지만 팍 사라진 건 아니고 slowly하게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uneasily하게 사라진대요. 좀 다소 불편하게. It is as though knots have formed through his being from tip to, tip to toe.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자신을 통해서 knots가 형성했던 것처럼 말이죠. 형성되는 거 매듭이라고 그러잖아요. 긴장의 어떤 끈이 있었던 걸 무슨 매듭이라고 지금 knots라고 얘기했네요. 여기서 knots라는 것은 어떤 텐션을 얘기하겠죠, 지금. He holds his breath. 숨을 꾹 참고 지켜보는데 뭐 할 때? 그녀가 방을 왔다리 갔다리 하고 분사 구문이 나왔네요. Easing the wardrobe. 뭐, 서랍문을 문을 열고 근데 easing 한다는 말은 아주 조심스럽게 그리고 좀 신중하게 habitual, habitual squeak, squeak이라는 건 끼익이죠. 문 열릴 때 끼익 나는 거, 어떤 서랍장 열릴 때 끼익 소리 나는 거. 근데 habitual이니까 늘 나는 거네요. 열 때마다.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피하려고, 소리 안 내려고. I must oil the hinges. He think. 그가 생각하기를 나는 hinge, hinge라는 것은 그 뭡니까?
그 돌적이라고 우리가 <laughs> 한자로는 돼 있는 돌적이란 말을 우리가 안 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힌지라는 것은 어쨌든 문맥으로 보세요. 이럴 때 문이 어떤 서랍장이 끼 열리는 거고, 그러니까 그걸 힌지라고 그러겠죠. 그 부분을 거기다가 오일을 칠했어야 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까지 제가 강조하고 있는 reading은 계속 해석만 하지 말고 앞문장과 요거 이유, 왜 이 얘기를 하나, 그걸 계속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고요. 아, he, uh, with her back to the bed. 자, 침대에는 당연히 이 남자가 그가 누워 있었을 테고 침대에 등을 댄 거죠. 등을 이렇게 등을 보이고서 뭐 하면서요? shield 한다는 거는 숨기다, 가리다, 보호하다. Flashlight beam, 손전등을 들고 있었나 봐요. 어떤 전등 빔을 보호하면서 그녀가 scrambled among old clothes piled at the back of the wardrobe. 옷장에, 옷장 뒤편에 아주 쌓여있는 오래된 옷들 사이에서 그녀가 scramble 한다는 말은 뭐죠? 뒤범벅거리다 이 말이죠. 다 틀어놓다. 그 사이를 갖다가 막 그냥 뒤범벅으로 만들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scrambles, scrambles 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죠. 즉 그녀가 burrows into, burrow는 우리가 뭘로 알고 있죠? 파는 거죠. 땅굴. 땅굴, 동굴 파는 거잖아요. 땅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색하는 거죠. 동굴 파듯이 막 수색을 하고 있네요. 어디를? The bottom of clothes. 아, voluminous coat pocket. Voluminous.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식의 콩글리시가 있죠. 어우, 옷이 좀 볼륨이 있다. 어? 이해되시죠? 볼륨이 있는 옷 같다 이 말이잖아요. 좀 넉넉해 보인다는 말이거든요. 영어로는 볼륨이 있다가 아니라 voluminous잖아요. 자, 좀 넉넉해 보이는 넉넉한 그런 코트 포켓에 아주 밑까지 뒤지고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turns shirts inside out. 자, 셔츠를 갖다가 안에서 밖으로 뒤집고요. Baggy jeans를 갖다가 헐렁한 그 baggy 청바지 알잖아요. Baggy jeans를 갖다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뒤집어 하고요. 근데 그는 알고 있기를 그녀가 이미 have gone through, go through, 살펴보다, 조사하다. 자, 조사한 거죠. 집을. 자, 뭐 하면서 searching in jars, 막 단지도 뒤졌고 책 뒤도 뒤지죠. 책장에 있는 또 어디에 at the back of untidy drawers, untidy 무슨 뜻일까요? 지저분한, 그쵸? Slovenly, sloppy, messy, 그쵸?
일단 동의어들, 반의어들을 많이 알면 paraphrase에 가장 유리한 거잖아요. Paraphrase가 안 되는 것은 어휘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 아주 지저분한 drawer들인데 그걸로 junk로 막 쓰레기로 가득 차 있고요. It happens once a year or so. 근데 그것이 일 년에 한 번 또는 그 정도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꼭 그런 일이 발생이 된다. 다시 말해서 the evil spirit이 <laughs> comes upon her in the night. 밤에 찾아온다는 말이죠. 여기서 evil spirit 밑줄 뭘까요? 이 순간에 악령이요. 그러면 아주 그냥 뭘까요? 이 악령이 뭐예요? 담배 피고 싶어 하는 마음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녀가 invades her own house. Excavating, 뭐 하면서요? 발굴하고 파헤치면서 말이죠. 뭐를? Accretions, accretion이라는 것은 막 부가물들, 첨가물들인데 일상 뭐 daily living의 어떤 첨가물들을 막 파헤치고 발굴하면서 뭘까요? Daily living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뭐 뭐 뭐 뭐 손가방 안에 있는 뭐 loose도 있고 그녀가 생각한다면 뭐 손지갑도 있을 것이고 뭐 동전 주머니도 있을 것이고 그렇죠. 어 그래서 막 집 찾는다는 말이잖아요. 뭐 하고 또 뭘 원하면서 필사적으로 원하는데 뭘 찾기를 A remnant of the past 밑줄 또 쫙. 이게 뭘까요? Remnant라는 것은 잔여물이죠. 나머지. 과거의 나머지, 과거의 잔존물. 뭐예요, 여기선? Cigarette이죠. Cigarette. 이런 표현을, 이러한 수사적 표현을 뭐라고 그러죠? 이거를 그거라고 얘기를 안 하고 돌려 말하는 것. 돌려 말하는 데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비유했다라고 like나 as를 쓰는 방법이 있고, 그건 직유죠. Simile고, 이거는 뭐다? 메타포다. 이런 게 바로 메타포, 은유법이다. 그렇죠? 지금 메타포다. 아까 일종의 메타포가 아까 the evil spirit이죠. 어, 이것도 메타포죠. 여기서는 진짜 문자 그대로의 악령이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악령이 들어오면 미쳐야 되잖아요. 여기서는 그런 미친 뭐 악령이 들어왔다는 게 아니라 아, 밤에 하필이면 또 밤에 담배도 못 끊어가지고 피고 싶은 거야. 어? 자료 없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 악령이라는 것은 진짜 그 악령이 아니라 미친 어, 두 명이. 너 왜 거기 앉았어? 저쪽에 앉아서 좀. 자, 자, 죄송합니다.
복사 더 시켜야 되겠다. 자, 이해되셨죠? 여기서는 악령이 아니라 그, 그 악령이 아니라 들려요 지금? 안 들려요? 왜 갑자기 안 들릴까? 배터리 있는데. 하여간 들리죠? 뒤에는? 어, 자, 큰 소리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어, 어, a sign of life. 삶의 징표. 이것 역시도 동격이죠, 물론. A remnant of the past랑 동격이 a sign of life죠. 그쵸? 하지만 이것도 은유법이죠. 그녀에게 있어서 삶의 징표, 사인은 뭐야? Cigarette이야. 알겠죠? 이런 것들이 그녀가 중독돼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그녀는 아까 과거의 잔존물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여자는 담배를 처음 배운 거야, 처음 피는 거야, 아니면 과거로부터 계속 폈다는 말이에요. 계속 폈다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중독되어 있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우리가 단순하게 해석만 하는 거랑 아, 결국 다 연결을 시켜보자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 Not much to ask, she, uh, she would say if pushed. 물론 if와 pushed 사이에는 being이 생략됐겠죠. 만약에 pushed 된다면 그녀가 말할 것입니다. 누가 몰아붙인다면 그녀가 말할 것입니다. Not much to ask. 내가 요구하는 것이 많지가 않아. 내가 바라는 건 별 많지가 않은 거야. 뭐래요? 아주 작은 거야. 하면서 그것은 바로 뭐래요? 아주 그 자체가 별거 아니고 순수하고 단순하고 아주 만족스러운 뭐래요? 담배 한 까치를 원하는 거야, 지금. 그 담배 한 까치. 이해되셨죠? 오케이. 그렇다면 아까 우리가 문제 보지 않았어요? 문제를 다시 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뭘 쓰라고 그랬어요? 중독되어 있다는 것을 써라. 분량을 주지는 않았고요. 예. 일단은 뭐 지금 쓸 시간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과제로 한번 해보세요. 오늘 첫 시간이니까. 본문에서 어떤 부분들, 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담배는 그러니까 쓸 말이 많겠죠. 문학을 아는 사람들은 백그라운드가 있으면. 즉 아까 a remnant of the past나 a sign of life 이건 직접적으로 아주 은유법으로 비유를 해주잖아요. 그쵸? 어, 이런 것들이 은유법으로 이런 말까지 쓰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것이고, 근데 굳이 뭐 메타포를, 메타포라는 용어를 안 써도 이 문제에서는 메타포를 identify 하라고 하진 않았으니까 상관은 없다. 어쨌든 그것이 근거가 되고 그것만 근거가 되는 게 아니었어요. 어느 정도 됐으니까 이게 이, 아, 그녀가 중독됐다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자, 생각합시다. 생각. 본문에서요. 어느 부분? 그 부분도 되고 또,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아까 스크램블 기억나시나요? 막 다 엉망으로 만들었는데 스크램블 한 것들에 대한 예들이 나오죠. 그쵸? 그저 중독 안 된 사람은 이렇게 안 찾겠죠? 이해되시죠? 중독됐으니까 그 같이, 아니 여러분들 여자분들 담배 안 피는 분들은 다 이럴 거예요. 안 피, 없으면 안 피면 되지. 그걸 중독됐으니까 한 가치라도 찾으려고 그냥 다 터는 거야. 집안에 어디 떨어뜨린 데 없을까? 주머니에 혹시 흘린 게 없을까? 담배는 피고 싶은데 그녀가 막 좀 뒤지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어, 그 부분이 다 되는 거예요. 어, 그 정도는 그냥 일반적으로 중독되지 않은 사람에게는.